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이현우입니다. 지난번에 가정표현 또 れば 혹은 ば를 배웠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가정표현 たら, 그 다음에 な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네 가지입니다. 물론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나누는 방법은 제가 쉽게 설명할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먼저 たら. 자, たら를 만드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동사 반말 과거형이에요. 자, 그러면 반말 과거. 자, 요거 帰る죠. 돌아가다. 그러면은 반말 과거는 帰った가 돼요. 그럼 거기에다가 ら만 붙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 문법을 たら라고 합니다. たら 가정표현. 자, 이번에는 형용사요. 자, 형용사의 그 과거 표현 寒い에서 い가 사라지고 그 자리가 뭐가 왔죠? かった가 왔네요. たら 끝났죠? 네, た 옆에 오른쪽에 ら를 붙여주시면 돼요. 寒い寒かったら. 그러면 이제 면으로 해석해야 되니까 추우면이 되겠죠. 寒い가 춥다니까요. 자, 元気죠. 건강하다. 자, 요거 좀 주의해 주세요. 자, 과거형이 だった예요. だった. 명사 똑같다고 그랬죠? 나 형용사랑 명사는 만드는 방법이 같다. だった예요. 마찬가지로 た 옆에 오른쪽에 ら를 붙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의미를 한번 알아볼게요. 말 그대로 가정하는 거예요. 가정. 예를 들면 자, 明日雨が降る죠. 내리다. 그죠? 배웠죠? 자, 降る의 반말 과거는 降った예요. 그 다음에 ら를 붙였죠. 降ったら行きません. 자, 行く라는 동사 일 그룹. 그죠? 네. 자, 그래서 내일 비가 오면 안 가요. 네, 혹은 내일 비가 내리면이죠. 자, 그리고 참고로, 자, 여러분, 자, 여기 지난 시간에 ば를 배웠죠? 가정표현. 네, たら하고 똑같아요. 네, 그래서 음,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돼요. たら를 쓰시든 ば를 쓰시든 의미는 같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降ったら降れば. 마 발음하는 게 좀 다른데 저는 솔직히 초보분들은, 입문하신 분들은 이쪽을 쓰시는 게 편해요. 외우기가 쉬워요. 그냥 반말 과거에다가. 근데 이쪽은 다시 외워야 돼요. 공식을.
후루니까 루가 레로 바뀌었으니까 얘는 에단이죠. 그 다음 또 바를 붙여야 돼요. 이쪽이 더 헷갈려요. 이쪽이 더 쉽습니다. 참고로. 그리고 참고로 따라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자, 두 번째 예문. 자, 야스이죠. 싸다. 야스카따라 카이마스. 자, 똑같은 표현이에요. 이번엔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야스케레바 카이마스. 마찬가지로 공식이 있죠. 케레가 왔어요. 그죠? 이 자리에. 그 다음에 바를 붙였어요. 똑같습니다. 사면 삽니다. 즉 무슨 말이냐? 가정하는 거죠. 만약 이 물건이 싸지 않으면 안 산다라는 뉘앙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워하시는 건 단어예요. 문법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시를 기억해 주세요. 만약으로 해석을 하는데 이 만약이 오게 되면은 이 모시가 오게 되면 그 뒤에 뭐가 온지 아세요? 이렇게 가정 표현이 옵니다. 세트로 외워주세요. 모시 꼬마르죠? 동사 일 그룹 일 그룹 오댕화 구다사이 오로 발음합니다. 오 한문 어렵죠. 보통은 히라가나를 쓰는데 일 급에서는 한문을 쓰죠. 만약 곤란하면 전화 주세요. 연방 모시 카노조가 도쿠신 다따라 데이토 시타이 데스. 자, 독신, 독신이죠. 데이토, 데이트죠. 만약 그녀가 독신이라면 데이트하고 싶습니다. 따이 배우셨죠? 스르에서 왔어요. 스르, 시타이. 자, 다음 알아볼게요. 자, 예문 볼게요. 아시타 아메가 후레바 이키마센. 이렇게 아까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바로 지난 시간에 배운 바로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거 마찬가지로 같죠? 네, 바로 교체 가능해요. 이 따라가. 자, 세 번째 의미 볼게요. 습관이네요. 바 똑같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거예요. 그죠? 논의가 와요. 논의가 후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것도 배웠으니까 넘어갈게요. 오카네가 아따라 료코니 이케루노니. 지난 시간에 배웠죠. 네. 이 따라 자리에, 그죠? 저희는 그때 바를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교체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뜻밖의 발견. 네. 이것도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그죠? 窓を開けたら海が見えた. 밤에 어제 호텔에 도착을 했어요. 외국이에요. 가본 적도 없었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더니 뭘 발견했죠? 와, 바다가 보이는 호텔이었네요. 어, 경치가 좋네요. 이렇게 해서 뜻밖의 발견을 할 때도 사용한다. 요것도 배웠어요. 그죠? 그 다음에 백화점에 갔더니 휴일이었다. 요것도 배웠죠? 네. 요것도 배웠습니다. 뜻밖의 발견. 네. 그때는 아, 또로 했었네요. デパートに行くと休みだった. 결국은 이 번, 삼 번이 내용이 같다예요. たら가 왔고 と가 왔고 그래서 ば가 오고 헷갈리죠? 네, 제가 마지막에 어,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걸 어떻게 쓰면 편리한지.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薬を飲んだら治った. 治る 일 그룹이죠. 飲む 일 그룹이네요. 동사. 약을 마셨더니 나았다. 네, 지금 결과를 알려주고 있죠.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이 번, 삼 번은 と로 교체 가능하다고 나와 있네요. 무슨 말이냐면요. 바꿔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窓を開けたら海が見えた. 창문을 열었더니 바다가 보였다. 그 다음에 삼 번 백화점에 갔더니 휴일이었다. デパートに行くと休みだった. 여기 있네요. 그죠? 네, 行くと休みだった. 여기에 지금 같다라는 거죠. 그죠? 네. 뭐가 다르죠? 네. 네. 우리나라는 다 면으로 해석하는데, 아, 죄송해요. 여긴, 여긴 とに네요. 일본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 쓴다는 거죠. とに, とに. 같은, 같은 표현이에요. 같은 표현. 좀 헷갈리시죠? 이것도 같고 저것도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같죠? 약을 마셨더니 네, 나았다. 잘 보세요. たら 가정표현 또 가정표현 똑같죠. 薬を飲むと 나왔다. 어, 이 と가 만들기 가장 쉬워요. 왜냐면 저희 제가 사전형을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飲む가 사전형이에요. 그러면 사전형에다가 그 옆에 と를 붙이는 게 만들기 가장 쉬워요. 그 다음에 たら예요. たら는 저희가 이제 반발 과거를 배웠기 때문에 오른쪽에 ら만 붙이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려운 게 뭐냐면은 그 れば예요. ば. 바로 끝나는 게 어려워요. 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요거는 기억해 두세요. 별표를 쳐놨어요. 왜냐면은 이 たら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たら. 다른 것들은 쓸 수 없습니다. 자, 本を読んだら貸してください. 자, 貸す 빌려주다죠. 네, 책을 읽으면 빌려주세요. 확실한 미래죠. 미래가 보이죠. 이 사람 책을 읽는데 일 년이 걸릴까요? 십 년이 걸릴까요? 백 년이 걸릴까요? 금방 읽겠죠. 그럼 미래가 보이죠. 일기예보는 예측할 수 없는 미래지만 이 사람이 책을 읽는 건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확실한 미래일 때 뭘 쓴다? 이 たら를 쓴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뭐 점이 막 붙었지만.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오사카니 도착하다, 그죠? 네, 着いたら電話してください. 着いた 반말 과거죠. 자, 이 사람이 출장을 가요. 그러면 뭐 몇 시 비행기인지, 뭐 저도 예전에 이제 일본에 출장 많이 다녔었는데 그때 정확한 비행기 표랑 시간 알려주죠. 어느 공항까지. 오사카면 이제 간사이 공항에 있는데 그러면은 그쪽에서 이제 마중이 나오죠. 그래서 그쪽에서 제가 올 걸 미리 알고, 그쵸? 준비해서 나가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한 미래죠. 비행기표를 예약했으니까. 네. 업무상 가는 거니까. 그래서 오사카 도착하면 전화를 주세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그때 배운 ば를 넣을 수 없다는 거예요. と도 넣을 수 없어요. 아시겠죠? 네. 마찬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ば하고 교체 불가합니다. 잠깐만, 요거 헷갈리니까 그냥 어, 보지 마세요. 제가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자, 그 다음. 자, たら의 특징은요. 네. 쉽게 얘기해서 가장 많이 사용해요. 범위가 가장 넓다. 제가 일본에 유학했을 때 선생님들이 그랬어요. 뭐 또 몰라요. ば 몰라요. 이제 좀 이따 이제 우리가 なら를 배울 거예요. なら 아직 안 배웠는데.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と, たら, なら, ば 네 가지가 있잖아요. 모르면요, 이 たら만 쓰래요. 제가 초, 초급 때, 일본어 배울 때 그랬어요. 다만 요것만 확실한 미래는 たら만 사용한다는 거. 자, 그래서 요것도 세 가지 솔직히 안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트레스 이제 벗어, 벗어났겠네요. 풀렸네요. 아, 다 필요 없고 たら만 쓰면 되는구나. 맞아요. 네. 근데 만약에 저 시험지에서 と가 나올 수도 있고 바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때 해석만 똑같이 해주면 돼요. たら랑. 그래서 어렵지 않다. 그죠?
자, 요번에는 なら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마지막입니다. 가정표현. なら. 총 네 가지라고 했죠. 접속 방법. 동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어디에 접속하죠? 한번 잘 공부해 주세요. 일본에 가면 다 한 번밖에 안 써요. 사전형이에요. 사전형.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동사 行く, 가다, 사전형이죠. なら, 行くなら. 그럼 제가 한번 요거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제가 좀 적어봤습니다. 잘 보세요. 자, 行くなら 가면, 行くと 가면, 行ったら 가면, 行けば 가면 몇 개? 총 네 개죠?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되는데 저 같으면은 네, 行ったら를 추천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고 얘는 능력이 가장 높아요. 뭐든지 쓸 수 있어요. 근데 と랑 ば랑 나눠, なら는요, 그 상황에 따라서 또 좀 나눠 써야 돼요. 헷갈리죠? 그래서 저는 저도 그랬지만 예전 일본인 선생님도 그랬지만 모르면 따라 쓰라고 했어요. 어차피 시험에는 안 나오니까 이걸 구별하는 시험은 안 나와요. 자, 그 다음 명사 가볼게요. なら. 子供 아이죠? 네. 子供なら 아이라면. 네. 자, なら의 특징 알아볼게요. なら의 문법은 と, ば, たら랑 조금 다릅니다. なら는요, 이야기하는 사람이 밖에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자주 사용한답니다. 자, 예문을 봐야 되겠죠. 자, 예문. 日本語がもっと上手になりたいな. A라는 친구가 일본어를 지금보다 더 잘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아, 누구나 언어를 잘하고 싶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까먹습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B가 뭐라고 하죠? 日本語が上手になりたいならたくさんの人と日本語で話すことだ. 자, 그래서 이 なら의 의미는 상대방에게 조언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조언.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이 네 가지를 완벽하게 나눠 쓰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조언할 때, 즉 어드바이스를 할 때 なら를 쓰십시오. 그러면 완벽합니다. 자, 일본어를 잘하고 싶으면 많은 사람과 일본어로 이야기할 것, 상대방에게 뭐하고 있죠? 조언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A. 来週中国に行きます. 다음 주 중국에 간, 간답니다. B가 뭐래요? 中国行くならお茶を買ってきてください. 네, 상대방에게 지금 요구를 하고 있네요. 네, 요구. 요구할 때도 なら가 쓰인다는 거. 자, 그 다음 가볼게요. 그 다음에는 あの店いいグッズが安いそうですね. 저희 아직 안 배웠어요. 추측 표현이에요. 기억해서 추측. 저 가게 좋은 신발이 쌀 것 같아요. 가게 겉모양을 보고 우리도 판단하죠. 레스토랑 갈 때 좀 건물이 크고 바깥에 인테리어가 조, 좋아 보이면은 가격이 비쌀 것 같잖아요. 사실 그렇잖아요. 그리고 가게가 작아요. 주차장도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간판도 지저분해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들죠? 쌀 것 같죠? 그, 아, 그 가게 안에 있는 음식은. 네. 자, 그래서 요거 보면은, 자, B가 뭐래요? 安いなら一緒に行きましょう. 가정하는 거예요. 만약 싸다면 같이 갑시다. 어디에? 굿즈, 신발. 어렵지 않으시죠? 상대방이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요구. 자, 다음 예문 가볼게요. 今度の日曜日映画を見に行きましょう. 다음 일요일 영화를 보러 갑시다. 그랬더니 B가 뭐래요? いいよ.今度の日曜日なら大丈夫. 자, 판단을 하고 있네요. 판단. 자, 다음번 돌아오는 이번 일요일이라면 나는 괜찮아요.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 단어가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조언하는 문장이네요. 温泉なら別府がいいですよ. 자, 온센, 온천, 베푸, 네, 지명이에요. 큐슈에 있어요. 큐슈는 일본 왼쪽 맨 아래쪽 끝에 있어요. 어떻게 보면 부산처럼 따뜻한 동네죠. 네, 추천드립니다. 일본에서도 네, 꽤 유명한 지역입니다. 온천으로 유명하죠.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를 알아봤어요. 그럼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이니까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또 를 쓰고 싶을 때는 자연현상 또는 필연적, 즉 당연한 결과에 대해서만 쓰세요. 자, 자연현상은요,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눈이 내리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어, 봄이 오면 꽃이 피죠. 이게 자연현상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필연적 결과라고 하는 건요, 당연한 결과라고 하는 거. 저희가 집에서 테레비 리모컨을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테레비 켜지죠. 에어컨 리모컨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에어컨이 전원에 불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어, 전철역에서 어, 동전을 넣으면은 기차표가 나오죠. 네, 그거를 이제 필연적, 당연한 결과. 아, 그리고 또 추가로 한 가지. 네, 길 안내 할 때도 쓰세요. 길 안내. 자, 요거를, 그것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뭐, 뭐 습관 다 필요 없어요. 그것만 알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 그 다음 바. 중복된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나눠 쓰기 위해서는 저거는 이렇게 씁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그러면 날씨가 들어가요. 내일 비가 오면 저는 외출을 안 할 거예요. 다음 주에 소풍을 가는데 그날 비가 오면 소풍을 네, 안 간다고 합니다. 날씨는 불확실해요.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날씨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 이건 저의 생각이고 제가 쓰기 편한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네, 본인이 편하게 쓰시면 돼요. 자, 그다음 따라. 얘는 그냥 만능이라고 할게요. 얘는요, 만능이에요, 만능. 만능이니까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 처음에는 이걸 나눠 쓰기 저도 힘들었거든요, 처음에. 제가 사 년제 대학을 여기 일본에서 일본어과를 나오면서도 힘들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웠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따라만 쓰시면 돼요. 결론. 자, 그 다음에 나라는 뭐죠, 여러분? 아, 안 적었네요. 네. 조언. 즉 상대방에게 어, 무언가 어드바이스를 할 때. 여러분들 만약 일본인 친구가 한국에 왔어요. 그럼 일본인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김씨, 저기 한국에서 어디 놀러 갈 만한 데 없어? 좋은 데 없어? 라고 물어봐요. 그 친구가. 음, 어, 절과, 절이나 아니면 뭐, 절을, 절이나 아니면 오래된 건물을 원한다고 하면 경주를 데려갈 거고, 경주를 추천할 거고, 바다를 추천한다고 하면 뭐 부산을 추천할 거고, 그 다음에 뭐 클럽을 뭐 추천한다면은 뭐 홍대를 추천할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상대에게 조언. 그리고 우리가 해외여행은 반대로 가요. 일본 친구한테 온천 가고 싶은데 어디가 좋아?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어, 온천? 베푸가 좋지, 베푸, 베푸. 그죠? 그쵸. 물론 다른 지역도 좋은 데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조언만 사용하면은 너무 좋다라는 거죠.
참고로 우리가 이런 조언을 할 수 있어요. 술 마시면 차 타지 마. 차를 탈 거면은 술 마시지 마. 이때도 나라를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또, 바, 따라, 나라 이 가정표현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나눠 쓰는 방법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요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다 몰라요. 그러면 따라만 쓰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츠카레 사마 데시다..